마름모 ABCD에 대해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합니다. 각 X와 각 Y의 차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각 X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형 ABC 이렇게 보셨을 때 마름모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어요. 따라서 각 X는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되므로 63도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각 y에 대해서 보시면 되겠는데요. 각 y는 지금 보셨을 때 여기에 위치하고 있죠. 자, 직각삼각형 이렇게 따져주실 수 있는데 우리는 여기가 90도고 이 각은 지금 x랑 동일한 63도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따라서 각 y는 180에서 90 그리고 63도를 제외한 27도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각 x 빼기 각 y의 값은 63에서 27을 제외한 36도 이렇게 정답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.